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구세주로 믿었는데, 네, 구세주로 믿고 따랐는데 결국 법적 다툼의 에, 상황에 놓이게 된 안타까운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네, 우주만물 창조신이라고 외치는 그러한 교주들이 많이 있죠. 네, 변호사를 세 명을 선임을 한바 그러한 부분들이 정보가 날라왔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거 우주만물 창조신이 변호사 세 명을 선임했다. 네, 이거 자체가 좀 앞뒤가 안 맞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죠. 네, 그래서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안타까운 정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일단은 어, 이분이, 네, 이 제보자분이 어, 본인인 어, 요즘에 이제 유튜브가 많이 진행이 되니까 유튜브를 보고 에, 결국에는 교주에게 빠지게 된 거죠. 그래서 어, 결국에는 교주의 말과 어떠한 행동도 모두 수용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어, 본인이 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뭐 재림 예수다, 뭐 이렇게 말하는 그러한 교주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한 교주 같은 경우에는 에, 본인이 메시아를 에, 또 어, 각종 에, 신을 지칭해 가지고 항거불능 상태에 놓인 정황에서 각종 범죄를 저질러서 징역 이십삼 년을 선고받은 그러한 정황이 있죠. 그래서 지금 징역 이십삼 년을 선고받고 나서 또 많은 사람들이 추가로 십여 명 이상, 거의 이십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추가 고발이 이루어져 가지고 앞으로 더욱 한 오십여 년 정도 더 추가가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의견들이 있는 그런 사건 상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분 같은 경우도 모두 수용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이 교주는 본인이 세상을 구하기 위해 온 구세주라고 했고, 전생이 예수였다고 했고, 네, 몸에서 에너지가 나와서 치유를 한다고 했으며, 우주의 모든 물질은 에, 이 교주의 지배하에 있으며 누구든지 에, 교주가 에너지를 빼버리면 서서히 죽는다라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어, 이분은 그 외에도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네, 지금까지 어, 많은 사람들이 에, 알고 있을 것으로 보아서 어, 이거 뭐 굳이 에, 언급을 할 필요는 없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생업에 열중하지 못하고 계속 교주시설을 방문하는 일로 시간 낭비, 교통비, 면접비 등 많은 돈을 제출하게 됐고, 또한 교주가 천국으로 죽게 되면은 천국으로 가는데 그때에 이 천국 티켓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천국 티켓을 본인뿐만 아니라 네, 부모님, 네, 부모님의 돈까지 하여 지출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거의 천만 원에 이르게 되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국회의원에 출마해라. 네, 국회의원 총선에 각 지역구에 모두 나가라고 명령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지 않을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타인에게 이미 빌려 쓰고 갚으려고 에, 갖고 있던 돈을 사용함에 에, 당선 비율이 너무 저조하여 다시 환급은커녕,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선거보증금이죠. 선거보증금. 네, 환급은커녕 모두 날리게 되어 돈이 없어서 변제할 돈을 변제하지 못해서 사기죄로 형사처벌을 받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 본인의 생업에 결격 사유가 발생이 돼가지고 에, 결국에는 에, 생업도 이어나가지 못하는 그러한 사태가 됐고, 에, 총선에 투입시킨 것은 에, 교주의 노이즈, 에, 노이즈 마케팅에 활용한 에, 것으로 판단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여기에 대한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 거고요. 에, 교주는 에, 자신이 에, 구세주, 네, 구세주 그런 사람들이 많죠. 네, 뭐 재림예수, 뭐 구세주, 우주만물 창조신, 에, 이런 주장들을 해대는 거죠. 그러면서 에너지를 준다면서 여성의 몸을 안 만지는 곳 없이 모두 만졌고 모든 여성은 에, 교주의 신부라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에, 그런데 매우 수치심을 느꼈지만 혹시 불이익이 에, 생길까봐 이 말을 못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것이 뭐 방송 보도에서도 나온 바가 있고, 뭐 여성의 이렇게 에, 몸을 만지는 그런 교주 얘기 이런 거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죠. 네, 그리고 에, 불이익 때문에 표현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에, 구세주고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에, 수치심은 뒤로 하고 에너지를 받기 위해 줄을 서고 아수라 같은 현장을 맛보는 일련의 행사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거는 뭐 방송에서도 보도된 내용이기 때문에 에, 개연성이 충분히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에, 또 많은 신도들이 교주들의 에, 이런 각종 착취, 성착취 행위에 대해서 에, 많이 언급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네, 그래서 그동안 이 교주 때문에 손해본 에, 금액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에, 손해를 배상해 주길 에, 바라고, 에, 그리고 이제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에, 사기죄, 성추행죄, 민형상, 민형사상 모든 법적 조치를 에, 취할 거다. 에, 이렇게 에, 얘기를 하게 된 겁니다. 네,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네, 이 구세주라고 믿었는데 결국에는 구세주하고 에, 이렇게 에, 법적 다툼에 빠져 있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돼버린 거죠. 네, 결국에는 에, 교주 측에서는 의뢰인을 대리하여 에, 이 내용 증명을 보낸다. 네, 이러면서 에, 변호사, 담당 변호사가 세 명의 이름이 에, 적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용 증명서에. 네, 그러면서 아, 이분의 이제 피해 금액, 피해를 본 것을 이제 배상해 달라라는 내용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에, 그러면서 어, 이 총선에 나간 것은 네, 결국에는 본인 스스로 총선에 국회의원에 출마한 에, 그러한 에, 비용이다. 네, 그러면서 교주시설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네, 이런 식으로 어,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또한 어, 이 지출한 여러 금액, 금액들 같은 경우에는 뭐 참가비, 교통비, 뭐 각종 에, 종교 뭐 상품을 사는 이러한 에, 비용들은 종교적 행위의 일환으로 에, 수신인의 마음의 안정과 평온을 얻기 위해 수신인 스스로 지급한 에, 금액으로 에, 이 교주시설에서 에, 이 피해자, 피해 이 수신인 해당 금액을 반환할 이유가 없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인 증거를 보내라. 그리고 아무런 근거 없이 위와 같은 내용이 기재된, 기재된 서류를 보낸 것이라면 형법상의 공갈죄에 해당할 수 있고, 그리고 이 교주시설에서는 어, 공갈 등에 대한 민형사소송을 제기할 예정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 상당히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는 에, 그러한 정황이 펼쳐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그래서 어, 결국에는 어, 이게 참 그 안타까운 정황이다. 에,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고요.
구세주로 믿었는데, 네, 정말 뭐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본인은 구세주로 믿었는데, 에, 믿고 따라오고 결국 어, 교주와, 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과 에, 법적 다툼에 서게 되는 거죠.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즘에도. 그런데 이제 우주 만물 창조신이라고 하는 자가 변호사 세 명을 에, 또 선임을 한다. 네, 이러한 부분들은 참 납득이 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철저한, 에, 철저한 검증이 에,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에, 이 변호사들도 에, 결국에는 진실을 가리고, 에, 진실을 가리는데 에, 총력을 기울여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구세주, 뭐 재림예수라고 하고 결국에는 법적 다툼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정황들, 에, 참 가슴 아픈 현실이고요. 이러한 우주만물 창조신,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뒤가 안 맞는 거죠. 네, 우주만물 창조신이 에, 또 각종 에, 이 변호사 또 판사 앞에 서게 되고 또 검사 앞에 서게 되는 이러한 어떻게 보면은 참 웃지 못할 에, 그러한 모습이 아니겠느냐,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에, 저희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서 추적하면서 상황을 지켜보고, 어, 그리고 에, 저희들도 진실이 가려지는 네, 그 순간까지 관심을 가지고 에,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